쉬어가면 돼요. 그러니까 그냥 선생님 모르고 그냥 잤으면 그 친구 숨 못 쉬고 죽었을지도 모릅니다. 코 고는 게 기분 나쁘다고 예, 막 코를 내고 하는 교창들이 있었는데 여러분들은 그러지 마십시오. 알겠습니까? 자, 다시 한번 멋지게 가봅니다. 둘, 하나, 둘, 셋! 시작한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그렇지, 쉬 잘했어? 차분하게 그렇게. 자, 다시 가봅니다. 자, 가자. 가자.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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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야, 방금 너무 잘합니다. 자, 우리 지현이도 실질적으로 잘하고 있습니다. 시우는 잘 될 때 있고 안 될 때 있고 그렇다, 맞지? 그래. 내 몸이 박자를 맞추게 됩니다. 그때까지는 집중해서 힘을 쓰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멋지게 가봅니다. 한 번 잡습니다. 자, 한 번 더. 하나. 시작. 하나, 둘, 그치? 잘한다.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근데 너무 힘을, 힘을 많이 써버리면 그렇게 날아가는 것처럼 보이잖아. 그지? 힘을 적당히 써야 됩니다. 자, 계속 연습합니다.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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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자, 저리 봐, 빨리 봐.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자꾸 말의 걸음걸이를 느끼면서 거기에 맞추는 겁니다. 힘만 많이 쓴다고 되는 게 아니고 생각을 하면서 말의 걸음걸이를 느끼면서 내가 조금 더 빨리 해야 될지 천천히 해야 될지 맞춰가면서 가는 겁니다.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그치, 잘하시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자, 쉬운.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 원래 모든 운동이 마찬가지인데 힘을 적당히, 적당히 주고 적당한 힘으로 줘야 되는데 너무 많이 주고 있습니다. 자, 방금 재밌습니까? 잘하고 있습니다. 다시 갑니다. 자, 가자. 네. 시작. 하나, 둘, 시작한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시우이는 거의 안 틀리고 다 계속 맞는다, 맞지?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우도 멋진 거 너무 잘합니다. 선생님 칭찬 안 하는 겁니다. 알지? 네. 자, 이제 시간이 다 돼갑니다. 집중합니다. 자, 손 잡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자.
일본말 타는 게 있어, 일본.
엄마가 승마 끝나고 언제
아빠 이것도 해야 돼.
어, 좀 쉬었다 가자. 알았지? 응, 시간 되네.